그럼 이 청아 이거 저렇게 붙나? 이렇게가 아니야?
후!
오케이.
다 연결돼 있다 이거. 깜짝 놀랐다. 심판분?
나이스.
아, 좋아.
오씨, 왜 내가 떨리지?
어, 맞을걸?
Nice!
오케이.
잘하시니까 맞다. 하청호도 김창혁도 간다.
오케이, 오케이.
Nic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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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아까비.
아, 까비.
아, 김... 나이스!
헤이.
어, 어, 그렇다대. 어, 어, 어.
오케이.
후!
어? 이거 몇 팀 나왔어?
11팀.
어, 아.
오케이.
강원 화이팅!
어이!
화이팅!
클럽은 언제 되는
어, 왜 이렇게 잘해?
아. 야, 씨, 김미호 잘한다. 어, 성형팀 많이 늘었나?
통역팀 어디 있어요?
벌써 곧
저 머리, 긴 머리
아, 저
체인지야?
기억나죠?
있네.
초.
11대 2.
30초 맞지?
어.
맞죠?
음, 30초.
근데 11팀이시고
Nice!
오, 아.
승급이 아마
Nice! 이야, 김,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까비.
어, 나이스. 잘했다.
오.
Good!
잘하시는데? 어?
어.
으.
샷.
Nice!
나이스. 키고 있나? 끊어치고 있다.
아. 편집본.
편집본. 최대한 불필요한.
오!
난타 치다가 보트 나가셨는데?
그러니까 커트 나간 소리가 들렸는데. 아웃.
아,
난타 치다가 보트가 나가.
나이스!
12시 30분 거창 이동철 박성재 진주 이지훈 김주형 진주 창원 진외재 금대금 진주
어?
오케이.
박병환 김수현
오케이.
좋았어!
어?
나이스!
자.
김치도 대경 진주 민병욱 윤영철 산청 진주 강이중 강대건
아웃.
나이스!
오케이.
이상 호명된 동인께서.
압도적일걸? 오케이, 오케이.
오!
아, 까비.
아, 까비.
아웃.
김강현, 이정민, 거창 고병수, 최시기씨 12시
그, 사이.
찍어.
25분까지 출석 체크하지
찍어.
찍어.
않으시면 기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아웃이다.
12시.
까 19대 5가.
어.
샷.
오.
아, 잘하네. 끝내.
랠리 길다.
까비.
아.
까비, 까비.
S 경기야.
끝.
아!
왜?
끝났다.
끝난 거 아이가?